안녕하세요. 이월 일일 제주은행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오늘 멤버십분한테 시초가로 제공을 해준 종목입니다. 아침 여덟 시 오십 분에 말씀을 드렸어요. 시초가 제주은행 십오 퍼센트까지 봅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이거는 지금 아침에 팔 퍼센트 시작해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갔어요. 자, 그리고 저가가 지금 플러스 삼 퍼센트, 종가가 삼 퍼센트죠. 봅시다. 아침에 어떻게 되는지. 이거 오늘 아침입니다. 그래서 시초가 대비 여기까지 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우리 목표가 십오 퍼센트라 했으니까 칠 퍼센트 구간에서 수익 한 번 더 내고, 제가 여기 다시 말씀드립니다. 아홉 시 십 분에 제주 한 번 더 들어가라고. 자, 봅시다. 아홉 시 십 분이면은 여기에요. 자, 여기서 재진입을 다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여기까지 추가 슈팅 나오는데 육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이 나서, 이거 아침에 칠 퍼센트 먹고 이런 눌림자리에서 다시 진입해서 이것까지 해서 야무지게, 존나 야무지게 발라 먹었습니다. 예, 멤버십 관심 좀 많이 가져주세요. 가입비 하루면 뽑습니다. 하루면. 네. 자, 그래서 지금 이 종목 시간에서는 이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줬어요. 이 종목이 시간에 올랐다는 거는 제가 봤을 때 내일도 지수가 안 좋다고 생각을 해야 되나요? 아, 지금 오른 게 스윙하는 입장에서의 분들 입장에서 보시면은 얘가 올라가는 게 그렇게 달가운 상황은 아니거든요. 지수가 안 좋을 때 가는 애란 말이에요, 얘는. 자, 그래서 지금 한 열한 시 기점으로 이렇게 좀 하락이 시작됐는데, 이때 그럼 지수가 올라왔는지 한번 코스닥 차트를 한번 보고 말씀드릴게요. 열한 시부터 열두 시 사이에 지수가 올라왔는지. 자, 이건 코스닥 차트고요. 열한 시부터 열두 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수가 올라왔는지. 지수가 올라왔죠? 제가 어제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제주은행 지수 올라가면 도망가라고 했죠. 제가 어제 분명히 영상 업로드 했어요. 보시면 어제 분명히 그냥 대놓고 알려드렸습니다. 지수 좋으면 도망가라고. 철저하게 지수 따라 움직이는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지수가 올라가니까 주가가 하락을 했고, 자, 다시 코스닥 차트를 봅시다. 오후엔 제가 알기로 다시 추가로 떨어졌나요? 어, 올라오니까는 맥을 못 썼죠. 예, 코스닥 이렇게 올라오니까는 전혀 맥을 못 쓰고 끝났어요. 이렇게 될 수밖에 없죠. 야, 지수 떨어지는 걸 체크했다면은 이걸 바보같이 들고 있진 않았겠죠. 아, 이거 왜 떨어지는 거지? 아, 이거 다시 갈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안 하죠.
코스닥 지수라는 정답 지표가 있는데 다른 거 볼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코스닥 올라가면 따라서 사면 되고, 아, 코스닥이 올라가면 도망가면 되고, 코스닥이 떨어지면은 올라타면 되고, 엄청 간단한 거 아닙니까? 정답지가 있는데도 이 종목에 물렸다? 잘못된 겁니다. 특히 여기 윗꼬리에 물린 분들은 아주 잘못된 겁니다. 예. 지금 주식을 잘못하고 계신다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예. 아, 어찌됐든 이 종목이 시간에 오르긴 올랐어요. 만 삼천오백십 원. 지금 그러면은 만 삼천오백십 원 여기 정도 되네요. 지금 이 정도 자리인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여기까지 안 빠졌네요. 여기까지 안 빠졌고 다시 저항은 여기. 일단은 오늘 대금이 <clears throat> 오천억, 이 종목 시총이 사천이백억, 시총보다 대금이 더 많이 터졌죠. 지금 오늘 위, 여기 이제 매물 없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윗꼬리에 이제 갇힌 사람들 엄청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주은행 수급 상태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제주은행 오천이백억 터졌고요. 수급은 외국인 프로그램 이렇게 들어와줬고, 투신, 연기금 이렇게 들어왔어요. 사모펀드 기타 법인에서 좀 나가줬네요. 오늘 수급 상태 괜찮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좀 이렇게 횡보하는 게 나와주지 않을까. 지금 시장이 계속 안 좋기 때문에. 그러다가 지수 진짜 마이너스 이 퍼센트 한번 또 찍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한번 더 가줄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봐야 돼요. 아, 이 가격까지 간다는 거 아닙니다. 차트가 이런 식으로 슈팅이 나온다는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좀 지켜봐야 돼요. 그리고 뭐 손절선 잡을 필요 없어요. 이거는 그냥 일단 스윙 생각을 하지 마세요. 제가 봤을 때 이건 스윙하면 안 됩니다. 지수가 좋을지 안 좋을지 어떻게 예측을 합니까? 그래서 지수 좋으면은 도망가시고, 지수 안 좋으면은 사서 수익 보시면 됩니다. 만지기 아주 쉬운 종목이었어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